씨발, 잘못했네.
막사 안에서 봅시다.
좋아하더라.
막사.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야 된다.
왜요?
그 아니 아니 그 게임 다시가 아니라
아,
오, 깔끔하다.
키 설정.
막사 안으로 들어와요.
이거 헬기 탈 수 있는 거임?
예, 다 탈 수 있는 거예요. 빨리 안으로 들어와.
이거 왜 탔음 이거?
누가 탐?
아니다, 탄 게 아니구나. 멀리서 보니까 텍스처가 안 돼가지고.
꼭 시꺼멓게 망가진 것처럼 보이긴 했.
<laughs> 문 닫고 오셈. 마지막에 온 사람.
오케이.
브리핑합니다.
오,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깔끔하다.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 저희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드디어 서버에 접속하였습니다.
근데 왜 앉아지진 않네요. 아,
그거 그 모형이에요, 모형.
왜, 왜 앉을 수가 없어요?
그거 제가 압정,
아,
앉는 앉는
압정.
아,
플러그인 좀 만들어 오세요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 다리 아픈데, 아,
저 다리 아파요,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laughs> 미친. 저 한 명 누구인 왕자처럼 서 있는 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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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스- 설- 키 설정 중.
<laughs> 아, 오케이.
선배님, 어떻게 앉습니까, 부중님?
키 설정 끝나면 바로 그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엔터키 옆에 있는 쌍따옴표 누르시면 돼요.
됐어요.
아, 오케이.
아, 기자님
그러면은 그거 뭐냐, 지도 켜가지고 브리핑 클릭해 주세요.
죽여버리기 전에. 예.
네, 눌렀습니다.
오케이, 다들 클릭하셨습니까? 상황?
예.
네.
자, 먼저 이 작전은 저희가 투입하기 전에 있었던 작전인데, 어, 먼저 이전 작전인 작전명은 둥지였어요. 둥지. 그래서 드라칸의 가족이 있었던 곳이었으며 이곳에, 이곳에 있는 인원들을 모두 사살하는 임무였었는데, 어, 이 작전을 하면서 드라칸과 첫째 동생 말고 둘째 동생은 작전지에서 이미 이탈한 상태였고 첫째 동생만 남아 있어서 이 드라칸의 동생을 사살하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아.
예, 근데 이제 작전이 끝나고 며칠 뒤에 저희 전 지휘관이었던 김두식 대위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
아, 죽었군요.
예, 사망했는데 이 전에 투입했었던 드라칸이 이제 그것을 통해서 얼마 후에 저희에게 이제 영상을 메시, 아, 메일로 보내게 됐는데 메일을 확인 결과 죽인 이유는 바로 전 작전 둥지 작전에 투입하여, 투입되었던 지휘관을 사살하였고 투, 죽인
아, 죽, 예.
아.
이유는 바로 첫 번째 동생을 죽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아.
네.
예.
그런데 이러고 뭐냐, 그리고 드라칸은 저희에게 이제 어, 방해할 시 그 작전지에 투입했었던 인원들을 다시 잡아서 가족을 사살한다고 하였어요. 이러고 끝나게 됐는데 이 영상이 마무리되고 나서 또 둥지에 투입되었던 박선우 중위가 또 그들에게 인질로 잡혀갔습니다.
음. 아이고.
네.
아이고, 전혀 안 보이더니만 잡혀가셨군요.
이게 지금 네, 저희로서 진짜 고칼 노릇입니다. 저희 지휘관의 핏값을 받아내기 위해 저희가 여기 투입되어 있었고 또 박선우 중위를 구출하기 위해 이 작전에 저희 조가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아, 박중희님 오토바이를 참 좋아하시던데.
네, 그렇죠.
아, 너무 아쉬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에이치큐의 정보에 따르면은 이제 수 이제 엄청 오래됐었죠. 계속해서 꼬리를 물다가 물다가 보니 행방을 찾아 찾게 되었고 드라칸의 둘째 동생 하빙은 하빙이 있어요.
예.
둘째 동생 하빙.
그 하빙이 이제 오늘 저녁 십육 시 오십 분, 바로 네 시 오십 분에 이제 이 섬, 킨타이얼 섬 인근 부분, 헨, 뭐냐, 사우스엔드 인근 창고에서 조직 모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음.
음.
예,
먼저 조직 뭐냐 예정이 저기 보시면은 모임 장소 있을 거예요. 지도 맨 끝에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예, 예,
네.
네.
예, 보입니다.
이쪽 부분?
보입니다.
이 부분에 도착하기 전에 저희는 이 도로가에서 헬기를 타고 교전을 할 겁니다.
확인.
예, 파란색 선을 따라가서 이 도로가에서 차량을 확인하고 해-, 교전에서 쏘고 착륙시키고 마무리 짓고 다시 베이스로 돌아오면 되는 겁니다.
아, 확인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확인됐습니까?
네,
네.
확인 완료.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일단 질문.
대대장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나 대회장 아닌데요?
<laughs>
<laughs> 질문 말하세요.
저 위료 키트이 없는데 어디서 구합니까?
아, 그 우려킷 다 제가 챙겨놨습니다.
<laughs>
아마 그 가빠에 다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또,
어딨지? <laughs> 어딨지? 왜 안 보이지?
또 있나요?
없어요.
아, 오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상황 위에 작전명 꼬리, 저희 이제 작전명입니다.
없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예. 와, 너무.
보시면은 다들 보시고 있죠?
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보입니다.
예, 먼저 오전에 첫째 동생이 묘지에 이제 묻혔잖아요.
예, 죽었.
예, 예.
예.
<laughs> 사망했는데 둘째 동생이 이제 거기를 찾아갔어요, 묘에. 그때 이제 차 세 대,
예.
음.
저 세 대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입니다. 확인되시나요?
뭐
확인했습니다.
네.
다행히도 뭐 무장 차량은 아니네.
네, 무장 차량 아니고 트럭에 보병이 있어서 약간 걸리긴 하는데 헬기를 타고 갈 때 유력하게 트럭 가운데 거를 먼저 치고 아마 맨 왼쪽 거를 잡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첫 번째 차량은 잡아도 되고 놓쳐도 되기는 한 차량일 거예요.
확인.
일단은.
예.
예.
음.
음, 음.
일단은 이동하는 결과에 따라 보면은 하빙은 왼쪽 차량 맨 끝에 있는 차량을 탔다고 하니 왼쪽에 그 차량을 저희가 주시해서 멈춰 세워야 됩니다.
아,
확인.
예. 하지만 예, 최대한 그래도 뭐 덤비면은 그냥 일단 무조건 죽이고 도망가면 그냥 놔둬버리면 돼요.
최대한 죽이. 예, 아니, 다리만 쏘겠습니다.
예.
편안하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체포해야 되는 하빙의 옷차림입니다. 드론으로 이제 확인하고 있어서 좀 옷차림이 좀 애매하게 잡히긴 했는데 확인되시나요?
예.
네네.
예, 모자 쓰, 모자 쓴 게 보입니다.
예. 모자 쓰고 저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창고, 바로 저기 목표 모임 창고입니다.
예.
저 창고 도착하기 전에 잡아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확인.
음.
딱 한 번 있는 기회이고 저기가 정말로 저희가 공격하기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바로 그러면 조지로 가봅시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헬기는 두 대로 이동할 거거든요.
예.
일단 어, 마스님이 첫 번째 헬기에 타고 그 다음에 어, 어디, 어디로 고- 교전하지?
이렇게
여기 바깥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앞에 요 부분,
네.
예.
요 부분에 앉아야 되거든요. 걸쳐 앉아서.
그, 그 조종사 입장에서는 왼쪽이 낫죠?
그쵸? 그러면 왼쪽에 두 명 앉아 보세요. 여기 왼쪽에.
네.
거긴 오른쪽입니다.
아, 여기 왼쪽 아님?
아, 왠지 아니라고?
아, 여기구나.
아,
그거 왼쪽이죠.
<laughs> 어, 여기가
아.
아,
왼쪽이지.
에이,
여기가 왼쪽이지. 오케이.
아, 중위님.
분대장님 왜 그렇게
거기 앉고 타고.
두 명씩 앉아지네.
멍청한 거?
그러면은 풍랑님 타고 마스님이랑 두식님 거기 타고 놀러 와.
예, 알겠습니다.
뭐야?
너가 너도 너도 똑같이 타 여기. 아니 넌 어 타.
분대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탄창 두 번째 거 어떻게 씁니까? 그 맞지?
야, 너 여기 타 여기.
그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난 여기가 편해. 우리는 이, 우리는 우리는 후방이다.
귀찮게 하네 진짜. <laughs> 귀찮게 하네.
여러분 earplug를 반드시 예, 사용해
여기요?
오케이,
주시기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분대장님.
착용하고. 예, 예.
이거 두 번째 스코프 어떻게 답니까?
탭이요. 난 탭으로 돼 있는데.
탭이요? 찾아야 돼? 씨발.
그게 윈도우 아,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환경 설정에서 조작 들어가서 그 확인 옆에 있는 거 애드온 있거든?
조작.
그거 클릭하면은 에이스 말고 그 뭐 씨비에이 웨폰 있을 거요. 거기서 어, 씨비에이 웨폰 보일 거야. 애드온에서. 거기서 넥스트라고 넥스트 뭐 오피라고 적혀 있는 거 있어요.
애드온.
Next 오피. 거기를 탭으로 바꾸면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예.
무님, 무님.
네.
영상 찍고 있나요?
네.
확인.
갑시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출발할까요?
오케이, 갑시다.
안 쓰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야, 너 컨트롤 두 번 눌러봐. 오케이. 그거 그대로 들고 있어야 돼.
예, 형님.
차량 보이면 그냥 바로 쏴. 선, 선, 우리는 선조치 후보고야.
오케이.
<laughs> 그냥 쏴.
예, 알겠습니다.
가자. 파란색 선 따라가는 게 제일 빨라요.
예.
네.
오 킬로미터부터 저공 비행할게요.
오케이. 아마 우리가 적 발견할 때가 아마 해안, 해안가? 그쯤일 거예요. 그래서 물 쪽으로 가는 게 더 나아요. 바로 쏠 수 있게. 뭔가 저기 헬기는 그거 뭐냐, 조종하는 걸로 하니까 걔 자유로워 보인다. <laughs>
<laughs>
모임의 도착까지 지금, 지금부터 십 분 남았습니다. 십 분 내로 작전 끝내야 됩니다.
오케이. 확인요.
이제 반 정도 왔네.
네, 직진 비행하겠습니다.
와이구야.
와우.
와.
오.
어, 방금 심장 쫄깃했다. <laughs> 우와 씨.
저공, 저공 비행 너무 무섭고.
지면에서 한 이 미터 떨어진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와, 진짜 오금지렸다.
개 무섭네.
와. 줄 알았네.
이렇게 여기가 왜 더 안전해 보이지? 아까부터 여기가 더 안전해 보이. 안전해 보인다.
나는 죽지 않게끔 운전하는 거야. 나 믿으면 안 돼. 난 조종, 헬기 조종사 면허증도 없어.
오, 맨날
여, 여기다 보면 아닌가?
<laughs> 조심해라. 작전지까지 일 분.
네, 확인했습니다.
네, 일 분 확인.
타겟 확보하면은, 어, 거기, 뭐냐, 조종, 맛, 뭐냐, 뭐냐, 뭐냐. 승랑님이 그거 사격 명령 내려주시면 돼요.
예.
너, 넘어가자마자 바로 보일 거야, 그냥. 바로 있을라나? 딱 시간 맞출 것 같은데, 얼추.
지금 사십이 분 팔 분 남았습니다.
네.
지금 뒤쪽 곧 있으면 교전장도 사십 초 뒤에 동작합니다. 앞쪽 말, 말씀해 주십시오. 몇 초 걸릴지.
지금 약, 어, 확인, 확인, 타겟 확인. 팔백 미터.
오케이, 확인.
확인했습니다.
나도,
타격 준비, 사수.
확인.
오케이. 후방도 타겟 확인.
후반조 안 보입니다. <laughs>
우리 앞에, 바로 앞에. 보여? 도로가, 일자. 보여?
아, 안 보여. 멀어서 안 보입니다.
쏴봐! 쏴봐!
보인다. 확인.
쏴!
확인.
지금부터 쏴자. 쏘자. 우리 사격하고 있음. 멈춰 세워.
바로 오른쪽.
뒤쪽, 뒤쪽 확인.
왼쪽, 왼쪽, 왼쪽.
세워, 세워, 쏴, 쏴, 쏴. 계속 쏴.
왼쪽.
하차 바로 한다. 내려!
확인.
내려, 내려! 내려, 바로 쏴!
시, 오케이.
선두 차량 내린 것 같습니다. 선두 차량에서 두 명 내렸습니다.
후방, 후방 내렸음.
후발조 차량 내렸습니다. 아, 선발조, 선발 차량 도망갔습니다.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얘들 다 내린다.
가운데 차량 트럭부터.
트럭 애들 다 내렸다. 혹시,
어, 다 내렸다. 확인.
어, 하나가 따라와.
선발 탁착이 걸렸습니다.
아, 넌 왜 뒤로 앉아있냐, 씨.
탁착이 걸렸습니다.
혹시 차량 확인 못, 못했음? 트럭 말고 다른 거.
트럭 전방 천천히 이동하고 있어요.
앞차
선두 차량은.
네, 바퀴를 많이 쐈기 때문에.
다른 차량을. 후, 후미에
다른 차량은 지금 대장님
첫 번째 차요.
있던 거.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저희는 그 선도 차량 쪽으로 갈게요. 헬기.
오케이.
확인.
오, 뭐야?
어, 조심하세요.
전방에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풀스펙.
확인. 분대장님 정면 앞 담벼락에 적 한 명 확인.
두 명 정도 사살했는데 아직 더 있습니다.
제거하러 가보겠습니다.
트럭 무시하고
어, 중앙에 있는 차량 안에 뒤에 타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씨, 탄창이 걸렸습니다. 탄창이 걸렸습니다, 대장님.
빨리 빨리 빨리.
컨트롤 R 해서 한번 장전해 보십시오. 잠, 잼 뺄 수 있습니다.
컨트롤
이거 확인 사살해야 돼.
컨트롤 안 이거 왜 안 되지?
하빙이 타고 있는 차를 찾아야 돼. 하빙이 타고 있는 차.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냐? 어, 다운된 것 같은데? 오케이. 서, 선두 차량 섰, 섰습니다.
확인.
네.
트럭 쪽으로 이동할게요.
확인 사살까지 완료했습니다. 선두 차량 정지했습니다.
약실에 걸린 거예요.
두 번째 차량
트럭,
어디?
확인.
트럭
대기 대기 대기.
트럭 말고 다른 차량. 지금 운전사 쏴놓긴 했었는데 바퀴랑 어디에 지금 차량 꼬라박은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다!
요즘에 탄창이
확인.
탄창이 걸려있네.
저기 보임 혹시?
어?
야야야, 빨리 와봐. 타락.
잠시만요. 확인. 저 지금 사격이 안 나갑니다. 오버.
헬기 우리 이쪽 지원해줄 수 있으면 너 Shift R 누르라고. Shift R.
창고까지 다 쫓겼습니다. 우리.
확인.
아니, 창고 말고 창고 말고 우리 쪽으로 와주세요. 우리 쪽.
확인. 이동.
확인. 목표 사람 확인.
망경 안 갖고 왔지?
예. 어, 있습니다. 근데 키를 모릅니다. 아니, 아, 거리계구나.
혹시 헬기 세운 다음에 우리 조준해줄 수 있으면 여기 앞에 보임? 저거 차량?
어디 있어요? 안 보이는데?
앞에 앞에 여기 핑 찍은데.
아, 확인. 저기 헬기 좌측.
네.
사격할까요?
아니 아니 걸, 걷자. 걸어가.
어, 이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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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차량 보이죠? 정차돼 있는 거.
확인. 네.
네, 보입니다.
일단 조준만 해줘. 조준. 가자.
어, 목표, 목표 보입니다. 하빙 보입니다.
잘, 잘 보여요. 잘 보여요. 여기서 지금.
운전사 지금 다운이에요?
네, 운전사 다운입니다.
오케이.
이동이 없습니다.
우리가 일단 붙을게요. 근접으로.
확인.
네, 하빙 지금 뭐 무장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등에 무기가 있는 거기도 한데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수.
오케이, 운전사 사살.
비무장인 것 같습니다.
죽은 것 같습니다.
목표 확인했습니다.
너 하빈 쪽 다 째주세요. 내가 일단 들어가가지고 그거 해보.
확인.
혹시 터질 수도 있으니까 너 거기서 내가 나
알겠습니다.
목표 확인.
오케이, 됐다. 헬기 거주했다 태웁시다, 거기다가.
생포 확인.
네. 약간 상황에서.
오케이, 태웠음. 베이스로 가면 돼요, 베이스. 저희 바로 가, 이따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
깔끔했다, 깔끔.
깔끔했습니다.
앞에 차를 쏠 걸 그랬나? 멈춰 세워야 되는데.
그쵸. 근데 A, 음, 오늘 그 기운이 너무 안 좋아서 조준이 안 맞았습니다.
<laughs> 연습, 연습해야 돼.
어, 어, 감기 기운이 좀 도는 것 같군요. 캐릭터가. 왜 이렇게 에임이 흔들리지? 원래 기분.
그거 너가 하도 뛰어갖고 그럴 거야.
아우, 깔끔했다.
아, 얘가 지쳤구나.
깔끔했다.
아씨, 이거 에임 좀만 받쳐가지고 이거 스코프 쓰는 방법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씨.
어, 조이스틱으로 안 하길 잘했다.
<laughs> 조이스틱을 안 했어?
조이스틱, 조이스틱으로 할까?
네, 마우스로 했어요.
전지장님 늦- 좀 늦을 것 같습니다. 스태미나가 죽었습니다.
내가 헬기 갖고 오면 돼.
타랑님 지금 컨트롤 두 번 눌러보세요. 아, 타랑님이 아니구나.
아,
마스님 그 컨트롤 두 번 눌러보세요.
아, 예, 예.
어, 때마침 걷고 있다.
승객 여러분, 짜릿한 걸 원하십니까?
쉬어야지. 대박.
쓱. <laughs>
저 차이 없길 잘한 것 같다, 그치?
의, 의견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오셨고요.
뭐야, 창고에 갔던 트럭이랑 그 덤, 그 이상한 트럭은 잡았음?
네.
아, 끝내버렸음?
네,
오케이.
아, 힘듭니다.
아무나,
중앙에 있는 트럭도 다 벌집을 만들었습니다.
갑시다.
나이스.
그냥 다 갈겨버려. 어이, 벌집 피자.
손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지.
나 님들 저기 세워가지고 앞에 세워가지고 같이 잡을 줄 알았더만 날라다니길래 잠자리처럼.
이게 더 멋있잖아요.
맞아. 그래도 우리는 우리의 임무인 하딩을 위해서 쫓았긴 했다. 조금만 보고 갔다.
이건가? 아닌데? 광학장치 이건가?
와, 근데 우리는 좀 늦게 도착할 것 같은. 이제 헬기 타고 가고 있어서.
아,
오우, 정.
앞에 저기 저 툭 하나 튀어나오면 꿀잼.
이게 광학장치를
짜면서 나인, 짜면서 나오는 바이브.
분대장님 혹시 무기 들어가 있는 이겁니까? 광학장치 이겁니까?
그거 아닌데? 그 애드온 확인 옆에 있는 add-on add 없어. 에이디.
예? 아 이건가? 예, 확인했습니다.
그거 누른 다음에 씨비에이 weapon이라고 있어. 거기서 중앙 색깔 Next
방금 나무에 부딪힐 뻔.
아이, 저도 뭐 죽기밖에 더
네스트 오피티요?
어, 넥스트.
하겠어?
<laughs>
<laughs>
아,
낙법으로 구르면 살 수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에,
죽으면 우리가 가서 살려줄 수 있어.
그, 조, 조종사는 죽을지 몰라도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뛰어내리면 되기 때문에.
제, 제가 제가 죽잖아요. 안됨 안됨 내가 죽.
<laughs> 어,
아, 저희는 베이스까지 백 미터.
내가 살지 못하면
네, 곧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 사 점 육. 아마 한 일 분, 일 분에서 이 분 이쯤 도착할 거예요.
이건가?
우리 도착할 때까지 쉬고 계셔주세요.
어, 도착했습니다.
엔진 끄고.
끄지 말라고요, 엔진?
엔진 꺼, 꺼야 되지 않아요? 꺼도 되고 안 꺼도 돼요.
꺼지지 않습니다.
어? <laughs> 합의 지금 프로펠러 머리 들어갔는데 <laughs> 뚫고 나왔는데.
안 끄면 그때 그거죠.
대나무 헬리콥터 뭐,
합이 조졌어.
음, 이구나. 귀, 귀마개가 왜 있는 거지?
어? 야, 장비에서 귀마개 껴.
어?
그러면은 소리 줄여져.
어디서 끼는 거지?
미확인 헬기 접근 중, 사격 준비.
소리 줄여야 돼.
귀마개 어디서 착용하는 겁니까?
어?
귀마개 어디다 착용하는 겁니까?
귀마개 컨트롤 윈도우 누르고 장비에 보면은 귀마개 있어. 여기다 마우스 커서 갖다 대고 탁 놔두면은 끼워져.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조용하다.
전방에 적군 헬기가 접근하고 있어요.
적군 헬기 확실한 겁니까?
네? 나 적군 헬기 아님.
그, 그럴 겁니다.
아군이 아군.
<laughs> 적군 헬기 확실한 겁니까?
그, 그럴지도.
사격해도 되겠습니까 여기서? 중대장님 저쪽에서 사격해도 되겠습니까? 사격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대장님.
어?
아, 조용하다.
터지면 레게노.
어, 터짐 네 개. 어, 일 인치 헬기 운전은 진짜 힘들어.
아, 아,
오!
아, 남자는 일 인칭이죠.
스릴 있지, 일 인치. 빠세 갈아버리기.
비상 탈출!
우리 친구 여기 있나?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 새끼.
<laughs>
존나 천하태평한데, 이 새끼.
<laughs>
가자. 뒤질 때가 왔다. 너무 멋있어, 이거. 데리고 가는 거.
그냥 전 이거.